경고! 이 영상은 모바일 게임에 관한 주관적인 생각을 담고 있습니다. 정확한 팩트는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슈샤쿠입니다. 요즘에는 모바일 게임을 많이 하죠. 특히나 하는 사람들마다 하는 게임들이 다릅니다. 제가 하고 있는 모바일 게임들 대부분은 세븐나이츠나 지금 하고 있는 에픽세븐, 나이츠 크로니클 같은 알피지 장르 게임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양산형 게임들을 저는 하고 있는 걸까요? 돈이 남아 돌아서 하는 걸까요? 저는 모바일, 즉 스마트폰의 한계를 짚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스마트폰으로 컨트롤하면서 하는 게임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손맛이 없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손맛은 바로 그립감과 조작감입니다. 지금 손으로 컨트롤하면서 하는 게임들은 대표적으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과 포트나이트 모바일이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와 포트나이트를 바깥에서 자유롭게 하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저는 며칠 동안은 교통수단을 이용할 때는 종종 하였습니다. 하지만 금방 손이 안 가더군요. 이 게임뿐만 아니고 다른 게임들 같은 경우에도 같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립감과 조작감 자체는 애초에 스마트폰이기에 그렇습니다. 스마트폰은 터치 조작이기에 누른다는 느낌보다는 손가락에 갖다 댄다는 느낌이죠. 그래서 조작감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손가락은 거의 패드처럼 들고 사용하기 때문에 엄지로만 게임을 플레이하기에 컨트롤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 문제점 때문에 스마트폰 전용 게임 패드들이 생겨나서 팔리는 겁니다. 아니면 스마트폰 트리거 같은 경우도 팔리는 그런 이유죠. 심지어 키보드 마우스를 따로 오티피나 블루투스로 설치하여 게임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거추장스러운 걸 들고 다니면서 할 정도로 게임을 할까요? 정말 이 게임을 잘하고 싶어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그럴 수 있겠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죠. 저는 그러한 귀찮음과 문제점들 때문에 이런 게임을 손을 대지 않습니다. 차라리 피씨게임이나 플스게임을 하겠죠. 그래서 하는 게임들이 자동이 되는 게임들을 하여 보는 맛으로 게임합니다. 대표적으로 검은 사막 등이 있죠. 스마트폰으로도 피씨급의 그래픽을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보는 맛이 있죠. 그리고 오토이기 때문에 내가 직접 게임을 안 해도 눌러주기만 하면 잡아주기에 정말 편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기만 하면 제가 게임을 하는 게 아니고 스마트폰이 게임을 하는 거잖아요. 그걸 성장이라는 만족감으로 충당한다고 생각합니다. 장비와 캐릭터들을 맞추고 갖춰서 아레나와 같은 피브이피나 레이드 같은 피브이 시스템에서 좋은 순위나 성적을 거두는 성취감이 사람이 게임에 빠지게 하는데 정말 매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 그래서 모바일 알피지 게임을 하는 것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현재 국내 모바일 알피지 시장 개판입니다. 이런 알피지 게임들은 성장이라는 것들 때문에 게임 회사들의 비즈니스 모델로 선정하기 정말 편하죠. 왜냐면 좋은 캐릭터들이나 장비를 내서 패키지랑 랜덤박스로 팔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내면 어차피 살 놈들은 사니까요. 대표적으로 리니지엠이 있죠.
유튜브의 리니지엠만 봐도 적게는 몇십만, 크게는 몇 억을 쓰는 사람들이 보이죠. 이게 정상적인 사람들이라면 이걸 보고 미쳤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현질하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 자체를 안 합니다. 왜냐면 자기 만족이니까요. 그래서 게임 회사는 그냥 비슷한 게임들을 만들어내서 패키지만 팔면 돼요. 왜냐면 살 사람들은 사니까. 그렇게 핵과금 유저들은 서로서로 엄청 질려대면서 최대한 빠르게 게임 장비나 덱을 꾸리기 위해 몇천만 원을 쓰면서 순위 경쟁을 합니다. 이렇게 안 하면 순위 유지를 할 수가 없으니까요. 저는 이런 과도한 순위 경쟁을 고이 때 피씨 게임은 안하고 세븐나이츠의 크리 서버에서 사 개월 정도 만에 사천육백 점 정도까지 찍어보면서 느꼈던 점이었습니다. 정말 이런 쓸데없는 짓을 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요. 그래서 그냥 순위에 연연하지 말고 자기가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면서 플레이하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이런 악순환 때문에 모바일 게임은 지금 정말 좋지 않은 모습들이 보이죠. 결국 돈으로 순위를 올리는 pay to win 시스템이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는 게 현재 모바일 게임의 문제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게임을 무조건 공짜로만 해야 한다, 이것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게임 회사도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이용료라도 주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패키지 몇만원짜리를 사주는 거거든요. 하지만 게임 회사도 무분별하게 패키지만 팔고 게임 컨텐츠를 보강하지 않고 업데이트를 하지 않는다면 유저들은 떠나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모바일 알피지 게임을 하는 이유를 들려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제가 하고 있는 모바일 알피지 나이츠 크로니클의 문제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